시월 십이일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아, 금요일 날 내일, 내일 저녁 일곱 시 반부터 교회에서 부흥회가 있습니다. 아, 다 오셔서 좋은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아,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홍석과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김에브라임 형제 아, 신장 이식을 이제 시작하겠다고 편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언제든지 준비하고 있으라는 말이죠. 어, 우리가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좋은 소식이 왔습니다. 계속해서 올해 안으로 신장 이식 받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잠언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본, 본 사람 중에 최악의 어리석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잠언 육 장과 마찬가지로 칠 장에서도 그 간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간음을 이야기하면서 사도 바울이 이, 이 솔로몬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말을 지켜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말을 지키며 살라. 이 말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얼마나 내 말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계명을 간직하고 법에 내 눈동자를 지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고 엄청 강조를 합니다. 왜 이렇게 강조하냐 하면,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솔로몬이 칠 장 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보시면 자기가 본 것을 설명을 합니다. 자기가 본 것을 이렇게 간증한다 그럴까요? 자기가 봤을 때 최악의 젊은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집에서 들창으로 내려다보고 있는데, 창문으로 내려다봤다는 거죠. 왕궁에서. 그랬더니 어리석은 한 젊은이가 지혜가 없어서, 지혜가 없다는 말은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마음에 없다는 말입니다. 없어서 이 사람이 거리를 지나다가 음녀가 있는 골목 안으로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러자 기생의 옷을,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에게 나와서 말하기를, 그가 붙잡고 입맞추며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겁니다. 십사 절부터 보시면 내가 화목제물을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내, 나와 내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여러분, 이걸 요즘 말로 하면 이런 말입니다. 너는 내 운명이란 말입니다. 내가 당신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습니다. 당신은 내 운명입니다. 당신은 내, 예, 당신을 만나는 것이 이 운명입니다. 이런 말을 이 여자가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 여자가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침상에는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고 우리가 아침까지 즐기자. 그러면서 말하기를 남편은 집을 떠났는데 보름이 지난 후에나 집에 올 거다. 왜냐하면 은주머니를 가지고 갔기 때문에 그가 보름이 있어야 우리 집에 올 거다. 그러니 염려하고 걱정하지 말고 우리 즐기자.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봤을 때 이 사람, 이 사람 망한다는 거예요. 반드시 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젊은이가 곧 그를 따라 들어갔는데 이 사람은 어떤, 어떤 운명이냐면 소가 도살장에 들어가는 것과 똑같다. 여러분, 소가 도살장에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온 사방에서 달려들어서 그 소를 잡지 않습니까? 죽이지 않습니까? 음녀에게 들어간 이 젊은이는 이 도살장에 들어간 소의 운명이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어제 말씀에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는 것, 그게 음란이라고 그랬습니다. 음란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젊은이가 음녀에게 속아서 들어갔으니 그의 운명은 도살장에 들어간 소와 같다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이 말합니다. 내 아들아, 내가 말하는 말을 지키고 내가 말하는 말을 마음에 두고 내가 말하는 말을 눈에서 떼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 선과 악을 구분할 줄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면 악을 싫어하고 선을 좋아합니다. 죄를 싫어하고 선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이 말씀을 적용해 본다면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실제로 결혼하기 전에 또 결혼을 한 사람들도 간음하고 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죠. 여러분, 이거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이런 마음을 혹시 품고 있다면 그 마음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나를 죽이는 겁니다. 반드시 죽습니다. 음란하며 음란하고 그리고 성적인 범죄를 짓는 것, 이것은 반드시 죽는 겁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반드시 죽습니다. 그러니 절대 이런 죄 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 그런 마음, 유혹의 마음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셔서 이, 이 유혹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살아남는 겁니다. 아니면 다 죽습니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음란의 죄 짓지 않게 하시고 죽는 죽을 죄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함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